나를 보호하신 아버지, 태양을 주시고 하루를 힘차게 여심에 감사합니다. 오늘 나의 발걸음이 주님이 지키심으로 세상 가운데 견고하게 하소서. 오늘 일을 다 알 수 없으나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습니다. 세상을 살며 어쩔 수 없이 맞이하는 고난 앞에 담대하게 하소서. 그리고 세상이 쏘는 화살을 피할 수 없이 맞았다 해도 주님을 의지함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. 누구나 인생 가운데 피할 수 없는 화살이 있음을 고백합니다. 때로는 지혜롭게 피했으나 때로는 피할 재간 없이 맞기도 했습니다. 그것이 인생임을 이해하기 원합니다. 화살을 완벽히 피하며 살 수 없음을 알고 받아들이게 하소서. 화살을 한번 맞아서는 죽지 않음을 알고 용기를 내게 하소서. 무엇보다 화살을 맞은 나를 향해 내가 두 번째 화살을 쏘지 않게 하소서. 스스로 정죄하지 않게 하소서. 한 번의 충격은 참을 수 있지만 스스로 똑같은 곳에 쏘는 두 번째 화살은 너무도 고통스럽습니다. 나에게 조준하는 두 번째 화살을 멈추게 하소서. 주님이 나를 정죄하지 않으시니 나도 나를 정죄하지 않게 하소서. 나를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